자, 3분위 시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3분위 시장 2월 달에는 떨어져 있는 게 정상이다. 2월 달 지금 현재 다 떨어지는 게 정상이다 라고 말씀드려왔는데, 이게 아주 급등한 지역. 이건 평균 거래 평단가입니다. 해당 지역에서 발생된 모든 거래량을 갖다가 취합해서 지금 화성시 평균 거래 평단가가 거의 폭등 수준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상당히 높은 상승을 갖다 보이고 있고요. 지금 3분위 시장에서 가장 높은 상승폭을 보이는 게 화성시입니다. 사실은 이게 동탄을 갖다 별도로 뜯어서 동탄 1기 따로, 동탄 2기 따로 살펴보면 이렇게 높은 상승은 보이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실제 화성 지금 주택가격 지수하고 실거래 가격 지수하고는 좀 이렇게 큰 차이를 가집니다. 이건 원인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동별로 찢어서 봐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다 보니까 약간 통계적 오류가 있다는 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거래 평균거래 평단가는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왜? 동탄 2기가 지금 거래가 어느 정도 발생되고 있다. 그리고 실제 화성이 상승했다기보다는 동탄 2기의 거래량이 많아지면서 나타난 약간 통계적 착시 효과이다 라고 말씀드리지만, 그래도 지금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기에는 화성, 동탄 폭락한다라고 하지만 결코 아니죠. 제가 한 2개월 전에 방송해드린 것에도 방송해드렸을 때도 동탄 폭락하지 않고 있다. 폭락하는 거 아니다. 기존 주택시장은 그러니까 구축은 폭락을 안 하고 분양권 시장만 일부 타격받은 건데 그걸 가지고 언론이 호들갑을 떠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때 제가 욕을 갖다 엄청나게 먹었습니다. 동탄이 뭘 상승을 해. 근데 실거래 가격 지수 어떻게 됐나요? 언론의 기레기 기사, 정말 부동산의 기레기들 많습니다. 좀 그런 분들이 시장에서 빨리 퇴출됐으면 좋겠어요. 이런 결과치를 보면서 기레기들이 날아다닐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매수 타이밍입니다. 기레기들이 아 여기 망한다, 여기 폭락한다, 여기 불 꺼진 아파트 속출하고 있다. 그런 지역 적극 매수 지역입니다. 매도해서는 안 되는 지역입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조심해야 될 거 폭락론자, 다음 기레기입니다. 어쨌든 그때 저도 스트레스 많이 받았거든요. 전 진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고 알려드렸는데 너무 악플들에 시달리다 보니까 저도 약간 지금 흥분을 했습니다. 과거의 서러움이 북받쳐 오르면서. 자, 어쨌든 화성시 이런 모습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또 지금 약간 또, 여기 어딘가요?
지금 화성시 못지않게 높은 폭등을 갖다 보여준 곳이 지금 용인 기흥구로 나타나는데요. 이것도 사실은 약간 통계적 오류예요. 이게 사실은 동별로 해가지고 다 평균, 동별별로 평균 거래 평단가를 갖다 뽑아내면은 또 다른 자료가 나타날 것 같은데, 지금 용인 기흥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상승한 건 아니고요. 더구나 2월 달은 약간 아직 실거래 신고가 30% 정도밖에 취합되지 않았기 때문에 유동성이 상당히 높습니다만, 용인 기흥 쪽에서는 지금 구성 쪽이 좀 뜨거운 것 같아요. 구성역 인근 쪽으로 해가지고 그쪽 아파트 단지가 지금 GTX에 대한 기대감, 기대심리 뭐 그런 것 때문에 용인 구성의 구축 아파트들이 좀 약간 상승세가 좀 높은 것 같고요. 나머지 지역은 뚜렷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2월 달에 왜 이렇게 상승이 높게 나타났는지 이 부분은 나중에 뭐 실제 제가 검토해보고 용인 구성이 좀 뜨거운, 용인 구성이 아니라 용인 기흥 전체적으로 좀 어디 뜨거운 부분이 있었다면은, 좀 요즘 급등세가 나타나는 지역이 있었다면은 다시 한번 정리해서 별도로 방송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첨언해서 말씀드리자면 용인 기흥도 상당히 좀 가슴이 아팠던 지역이에요. 사실상 2007년, 8년 사이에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갖다가 거쳤다가 이제 겨우 전고점을 갖다가 회복할까 말까 한 상황인데, 지금 2월달 이 자료가 아직 고정된 확실한 자료가 아니어가지고 용인 기흥도 좀 상당히 아픔이 많았던 지역이다. 과거에 뜨거웠던 상승 대비 아직 회복을 했다라고 보기도 좀 약간 애매합니다. 10년 전 가격이 지금 가격하고 비슷한 수준이다. 이제 겨우 회복한 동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집값이 너무 폭등했다? 아니다. 10년 전하고 똑같다. 그게 바로 용인 기흥이 아닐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대체적으로 다 상승을 갖다가 높게 나타낸 상승폭이 2014년 이후로는 대체적으로 대부분 다 상승해 가는데요. 그 중에서 또 짚어드릴 만한 지역이, 먼저 용인 기흥구 붉은색 처리한 거 다시 한번 지워주고요. 그 다음으로 좀 짚어드릴 만한 지역 김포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김포시 입주 물량 상당히 많았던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2017년 입주 물량 상당히 많았어요, 김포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상승을 거쳐가고 있습니다. 지금 잠깐 또 상승기를 한번 거치고 지금 휴식기를 갖다가 취하고 있는데, 김포시는 올해 연말에 그 김포 경전철이 개통이 되죠. 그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입주 물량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상승하는 지역으로 지금 나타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김포시 지금 현재는 약간 좀 쉬고 있고요. 반대로 지금 여기 좀 왜 이러나요? 여기는 어딜까요? 안산 상록구인데요. 안산 상록구는 지금 현재 2월달, 이게 지금 아직 다 통계 자료가 정리가 안 된 거기 때문에 2월달 아직 그 실거래 신고 30% 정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단하기 힘들지만 예상외로 너무 많은 하락을 갖다가 거치고 있습니다. 아직 예단하기 힘들다고 미리 말씀드렸습니다만 안산 상록구 이렇게 하락한 원인은요, 입주 물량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지도로 한번 잠깐 살짝 설명을 드릴게요. 현재 지도 보시는 지역이 안산 상록구입니다. 안산 상록구인데요. 이 주변으로 해서 지금 입주 물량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타났어요. 대표적인 지역이 목감이라고 할 수 있고요. 지금 마우스 따라서 보이는 지역 목감택지개발지구, 게다가 송산신도시에서도 입주 물량이 있었고요. 배곧신도시에도 입주 물량이 있었습니다. 이들 지역들이 안산 상록구의 대체 지역이 될 수가 있었던 거죠. 하다못해 광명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 있고요. 안산 상록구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광명으로 많이 이동했을 수도 있고요. 광명, 목감, 그리고 또한 송산, 배곧 주변 뺑뺑 둘러서 입주 물량이 좀 상당히 많았다. 그렇기 때문에 안산 상록구가 좀 지금 현재 시장이 무거워졌다라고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또한 한 가지 안산 상록구에 바로 산업단지, 배후 산업단지라고 해야겠죠. 반월 시화지구. 이 시화지구는 상당히 큰 산단입니다. 근데 이 시화지구가 지금 꾸준히 몰락하고 있다. 빈 공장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 라는 부분이 안산 상록구의 입주 물량, 안 그래도 좀 버거운 입주 물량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늘 말씀드리다시피 특정 지역의 가격 하락폭이 좀 과도할 경우에는 좀 공격적으로 한번 매수를 갖다 검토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항상 가격이란 것은 주변 지역과 균형점을 맞춰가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다시 한번 차트로 넘어가가지고 보시게 되면요. 주변 지역들은 다 같이 지금 상승을 해가는 추세입니다. 근데 유독 안산 상록구만 좀 하락폭이 지난 9월, 10월 이후로 해서 크게 나타나고 있어요. 자, 이건 무엇이냐? 안산 상록구가 지금 과도한 하락이다. 주변 입주 물량이 너무 과도하다 보니까 그 입주 물량에 대해서 자꾸 수요가 빼앗기고 있는 과정을 거치고 있다. 그런데 이 입주 기간이 다 지나가고 나면 어떻게 된다? 다시 정상가를 찾아가게 된다. 따라서 지금 안산 상록구는 좀 과도한 하락폭이고요. 실거주자들 실거주자분들은 좀 안산 상록구는 좀 공격적으로 한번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물론 지금 입주 물량이 꾸준히 계속 나타나긴 합니다만 이 시장이 무거워지는 현상이 언제까지 주구장창 나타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안산 상록구 한번 매수 타이밍을 갖다가 지금부터라도 한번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물론 주변 입주 물량하고 같이 연계해서 공부해 보신다면은 훨씬 더 좋은 매수 타이밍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하락한 거 아니에요. 실제로 이렇게 가격이 하락했다는 게 아니라 이거는 실제 발생된 거래를 기준으로 평균 거래 평단가, 실제 거래 계약이 이루어진 평균 거래 평단가를 갖다가 산출한 수치다 보니까 실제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떨어졌다기보다는 고가의 아파트들은 거래가 안 되고 저가 아파트들만 좀 거래가 됐다, 시장이 상당히 무겁다, 침체돼 있다, 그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가격이 이렇게 하락했다는 건 아니고요. 이만큼 시장이 무겁다 라는 걸 갖다 나타내주는 지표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KB 가격지수라든가 아니면은 한국감정원 가격지수 동향하고는 좀 다른 자료라는 점 다시 한번 이번 기회에 빌어서 말씀드리고요. 자, 어쨌건 균형은 결국 맞춰가기에 안산 상록 매수 타이밍 한번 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어느 정도 근거가 있어야겠죠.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 근거는, 자, 안산 상록구 그렇게 하락했는데 안산 단원구는 그렇게 하락을 하질 않았어요. 물론 2014년, 15년 무섭게 상승하고 2016년, 17년 좀 가격 보합대를 갖다 보이고 있는 게 안산 단원구인데요. 안산 단원구는 왜 하락하지 않았냐? 상록구는 저렇게 무섭게 하락하는데 단원구는 왜 하락하지 않았냐? 다시 지도로 넘어가가지고요. <clears throat> 안산 단원구 지역은 지금 이렇게 빨간색 표시된 지역인데, 안산 단원구에는 고잔 신도시라고 해야 될까요? 택지개발지구라고 해야 될까요? 고잔동이 버티고 있고, 더군다나 지금 소사 원시선 공사 중입니다. 호재가 있죠. 소사 원시선이 공사 중에 있어가지고 이 주변으로 해가지고 다 좀 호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격을 갖다가 좀 주변 입주 물량에도 불구하고 좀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고요. 더불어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은 상록구가 이렇게 지금 빠지는 것은 오히려 또 단원구 쪽으로도 수요가 뺏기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부분에서도 접근 가능합니다. 이런 면에서 봤을 때 지금 현재 <clears throat> 상록구의 하락은 좀 시장 침체는 좀 과도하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물론 2월달 하락 너무 너무 자주 얘기해서 지겨우실지 모르겠는데 이 정도까지 아닐 수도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래도 12월, 10월달 이후 계속 하락해왔으니까요. 좀 지금 시장 안산의 시장을 침체를 갖다가 이끌고 있는 것은 상록구다. 그러면서 단원구도 조금 다소 시장이 그렇게 여의치는 않다. 상승이 거의 없이 나타나는 게 보이죠. 눈으로도 이 붉은색 선, 이 라인. 예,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원 하나도 안 다뤄드렸나요? 마지막으로 지금 표가 잘 안 보여서 그러는데 수원 부분만 마저 좀 다뤄볼게요. 수원 부분. 수원 부분만 보시게 되면은, 색깔이 좀 바뀌었네. 색깔이 바뀌면 안 되는데 이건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원 지역도 지속적으로 상승하다가 2016년 이후 좀 약간 주춤해 있습니다. 수원에 온 관심이 다 광교로 쏠리기 때문에 광교로 쏠려 있어서 좀 오히려 상승폭이 약간 둔해진 것 같아요. 일단 눈에 띄는 부분은 권선구가 상당히 좀 수원 장안구나 팔달구에 비해서 좀 가격 격차가 났었는데 좀 어느 정도 수원 권선구가 팔달구와 장안구하고 평당가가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갔다는 점이 있고요. 상승세가 좋았는데 너무 관심이 광교로 다 몰리다 보니까 지금 약간 흐름이 좀 멈춘 듯한 그런 모습 보입니다. 특히 권선구에 또 입주 물량이 있었죠. 수원 권선구에 입주 물량이 있었던 곳은 보시면은 호매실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호매실 지역이 입주 물량이 좀 있었습니다. 호매실 지역이 입주 물량이 발생되면서 좀 약간 정체기를 줬다라는 부분도 어느 정도 충분히 해석되는 부분이고요. 자, 다시 원상회복 하고, 자, 이렇게 해서 3분위 시장 다 살펴봤고요. 다음 영상에서 4분위 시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